나의 고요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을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 보지요. 자, 오늘은 시편 사 편 여러분 팔 절. 자, 한 절만 여러분이 세 번을 이어서 여러분이 함께 봉독하지요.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 다시 한번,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오늘 저는 말씀의 제목을 우리 본문에 사 장 팔 절에 나와 있는 이 본문을 그대로 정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지요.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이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 평안한 쉼과 그리고 잠, 이런 제목을 가지고 잠깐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혹시 이런 용어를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불확실성의 은혜라는 어, 그러한 용어가 있습니다. 불확실성의 용어라는 이 용어는요, 제가 만들어낸 용어가 아니고 어, 오스왈드 챔버스라고 하는 분이 어, 주님은 나의 최고봉이라고 하는 그 책에서 소개한 그러한 내용입니다. 거기에 보면 그리스도인의 영적인 삶에 있어서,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삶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 불확실성의 은혜를 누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사는 모든 인생은 확실하지 않는 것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많은 문제들은 불확실하다는 겁니다. 하물며 잠시 이후의 일도 알 수 없고 내일 일도 알 수가 없고, 마치 뭐와 같으냐면 이 불확실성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생의 삶과 같은 것이다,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왜 이 불확실성이 은혜가 되느냐라고 하면 그것은 인생의 모든 면은 불확실하지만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확실하신 분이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분명하신 분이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한 불확실성과 같은 이런 상황을 만날 때에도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확실하신 하나님, 분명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바로 불확실성의 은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도 처해보지 않는 상황을 가정해 볼 수는 없습니다. 나는 저 사람과 다를 거야 라고 말을 하지만 누구도 그 사람의 처한 그 상황을 만나보지 못한다면 우리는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한날에 어떤 일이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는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개가 이런 불확실한 현실을 만나게 되면 슬픔의 한숨이나 여러 가지 두려움과 불안함에 따라 살아가지만은, 그러나 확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은 내일을 향한 기대감을 가지고 또한 살아가기도 합니다. 오늘 읽어드린 본문의 이야기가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시인의 다윗이라고 되어 있는데 오늘 이렇게 다윗이 평안히 눕고 잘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상황이 모든 것이 자기 마음대로 다 이루어졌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일 절을 보면 오늘 다윗은 어떤 곤란함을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이 절의 말씀에 보면 어떤 인생들에 의해서 여러분, 이 다윗은 고난을 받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곤란한 상황에서 이런 인생들로 인하여 사람들로 인하여 많은 고통을 받는 이 상황에서 어떻게 이 다윗이 평안히 눕고 잘 수가 있었던 것입니까? 그것은 그의 상황이 아니라 안전하도록 나를 살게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때문이었음을 오늘 여기 본문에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다윗에게도 예측하지 못하는 너무나 많은 일들이 다윗에게 주어졌다는 거지요. 여러분, 이게 다윗의 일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예기치 못하는, 때로는 처해보지 못하는 수많은 상황들을 만나고 만날 때마다 오늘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것은 내가 이렇게 평안히 눕고 평안히 잠을 잘 수 있는 바로 이것은 나를 안전하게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었다라고 고백할, 고백하고 있는 이 본문을 오늘 우리가 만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진짜 귀한 성도들은 신앙의 영적인 삶에 있어서 불확실성의 은혜를 만나는 자들이고, 내가 평안히 누울 수 있는 것은 나를 오늘 또 안전하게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다는 사실을 믿고 살아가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노인과 바다라고 하는 여러분 단편 소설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노인과 바다라고 하는 여러분 이 작품은 헤밍웨이의 작품입니다. 그런데 그 노인과 바다의 줄거리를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그 줄거리는 이런 줄거리입니다. 여러분, 이 노인은 어부였습니다. 그런데 무려 팔십사 일 동안을 한 마리 고기를 잡지를 못합니다. 오늘 바다를 나가 맨손으로 돌아옵니다. 내일 바다를 나가 맨손으로 돌아옵니다. 세상에 팔십사흘 동안을 바다를 나갔는데 맨손으로 돌아온 겁니다. 여러분, 맨손으로 돌아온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팔십오 일째가 되던 날에 그런 바닷가에 오늘 또 동일하게 나가면서 세상에 엄청난 큰 고기를, 여러분, 고기를 이제 만나게 되는데 그 엄청난 큰 고기를 삼 일 동안 사투 끝에 여러분 그 고기를 결국 잡습니다. 이 어부는 큰 고기를 배 안에 실을 수가 없어서 옆에다가 딱 걸쳐가지고 항구로 돌아오는 길에 여러분, 이 고기의 피냄새를 맡고 맡고 많은 상어떼들이 이 노인이 탄 그 고기배의 주변으로 쫙 둘렀습니다. 그 상어떼들이 이 고기를 다 먹어버린 거예요. 다 먹어버린 게 결국 그 고기에 뼈만 가지고 항구에 돌아옵니다. 뼈만 가지고 돌아옵니다.
진짜 오랜만에 큰 고기를 낚았는데 상어떼가 다 잡수셔가지고 뼈만 가지고 돌아오는데 그 노인은 집에 돌아오자마자 편안하게 잠을 자고 있는 그 내용의 소설 가운데 하나입니다. 여러분, 아니 도대체 단 한 마리 고기를 잡지 못하는 이 어부가 팔십오 일째 되던 날에 그 큰 고기를 낚았는데 요거까지도 상어에게 다 빼앗기고 세상에 뼈만 가지고 돌아왔을 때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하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 노인은 아주 편안히 아주 편안히 잠을 자고 있다라는 소설의 내용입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여러분 던져주는 소설의 내용입니까? 사람들은 실패를 논하고 사람들은 보이는 것을 논하지만 오늘 이 노인은 최선을 다했고 최선을 다해서 때로는 실패가 있고 때로는 뼈만 가지고 돌아오는 인생이었지만 그는 자신의 인생에 대한 후회함이 없었습니다. 최선을 다한 만큼 오늘 뼈밖에 가지고 돌아오지 않았지만 그는 고요하게 잠을 잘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인생터는 마치 바다와 같을 겁니다. 그래서 마치 그 바다에서 싸우는 전쟁터와 같을 것입니다. 죽을 만큼 힘든 세계를 우리는 살아갈 것입니다. 실패하고 또 실패하고 또 용기를 가지고 또 도전하고 도전하는 이러한 세상에 우리가 살아갈 것입니다. 사람들은 얼마를 많은 고기를 잡았는가 성공을 의논하지만, 그러나 진정한 성공은 오늘 최선을 다하고 그 최선 앞에 부끄럽지 아니하고 그리고 후회하지 아니하고 오늘 밤에 평안히 주 안에서 잘 수 있다면 그 성도는 절대로 실패한 인생이 아닙니다. 어떤 분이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실패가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의 평생 문제는 후회함 속에 살아가는 인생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날마다 후회하고 날마다 후회하고 날마다 후회하고 후회하는 인생으로 끝나는 인생이 불행한 거지. 내가 오늘 실패했다고 여러분 내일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내일을 실패했다고 모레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바닷가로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인생의 터전 속에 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해 각자의 주어진 역할을 감당하다가 저녁에 들어와 하루의 모든 일을 마감하고 오늘도 나를 안전하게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평안하고 이렇게 잠을 잘 수 있는 은혜는 오늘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주어진 복인 것을 오늘 여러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은 후회만 하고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후회만 하는 인생이 오늘 돌이켜서 복된 인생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날마다 후회하며 인생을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은 항상 불안함과 인생에 대한 두려움과 그리고 잠을 이룰 수 없는 많은 불면증에 시달리며 많은 고통과 아픔 속에 시달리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이러한 성도가 있거들랑, 이러한 가족이 있거들랑 오늘 그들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의 도우심으로 오늘 그들이 자유해지도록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오늘 저희들이 평안함을 누리도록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오늘 저희들이 담대하도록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오늘 저희들이 안식함을 누리도록 오늘 믿음으로 기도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너무나 많은 분들이 눌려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분명 우리는 예기치 못한 모든 상황을 목회자도 만나게 되고 우리 성도들도 만나게 될 겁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가는 여정 속에서 왜 여러분들에게 곤란이 없겠습니까? 왜 여러분들에게 어려움이 없겠습니까? 그러나 그러한 곤란과 어려움 속에서도 마치 바다를 만나는 것처럼 우리가 그런 인생을 살아가지만 오늘 시인처럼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렇게 평안히 눕고 잘 수 있는 것은 불확실성을 인정하고 확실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그래서 사 편을 읽어보면 오늘 이 시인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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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황을 만날 때 일 절부터 여러분 말씀을 보시면 부르짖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하나님이 나를 들어주세요 라고 그는 계속해서 하나님을 두드립니다. 찾습니다. 왜냐하면 오직 확실한 분은, 나를 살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오늘 시인은 분명하게 알았기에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 그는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었다는 겁니다. 저는 종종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어떤 상황에서도 아버지여 라고 엎드릴 수 있는 성도는 반드시 하나님이 일으켜 주십니다. 역사해 주십니다. 일하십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모든 성경에 하나님이 일으켜 주신 인물들은 고난이 없어서가 아니었습니다. 누구도 여러분 그들은 어려움을 만나지 않았던 사람이 없었습니다. 다 어려움을 만나고 경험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그들은 한 가지 배웠습니다. 자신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내 생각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최선을 다해 살아가되 오직 확실하시고 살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고 부르시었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습니다. 바로 이런 자를 오늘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함께 해 주시고 살게 해 주시고, 그래서 그 주님 안에서 여러분 이들이 이렇게 평안하고 잠을 잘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확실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를 바라보고 기도하는 여러분 이들에게 매일매일 주어진 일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감사할 줄 아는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가끔 실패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때로는 가끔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성공의 이야기를 듣거나 실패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나중에 어떠한 시간이 지나서 결과를 놓고 볼 때 성공하다고 말한 사람들이 실패한 사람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실패했다라고 말한 사람들의 마지막을 보면서 정말 이 사람은 아름다운 사람이었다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정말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들을 보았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 그 이유가 뭘까? 나름대로 쭉 더듬어서 찾아가 보니까 원망과 감사의 차이였습니다. 원망과 감사의 차이였습니다. 물론 다른 이유도 많이 있겠지만 쭉 보면서 생각을 하고 그 사람의 모습을 계속해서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발견했던 게 뭐냐면 끊임없이 원망과 불평했던 사람들은 진정한 승리가 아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모든 작은 일에도 모든 작은 일에도 언제나 겸손하게 자신을 살피고 감사하고 주어진 일에 감사하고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았던 이들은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라 참으로 행복하고 감사하고 평안하게 살았음을 여러분 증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 것이 뭔가라고 봤더니 감사의 제물을, 감사의 제사를, 감사의 중심을 오늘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여러분, 그 감사는 지금 나에게 주어진 일에 자족하고 만족할 줄 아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축복입니다. 노인은 오늘 바닷가에 나가 최선을 다해서 던져보지만 한 마리 잡지 못했을 때 탄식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시 돌아와 아마 그 소설에 글은 글귀는 없어도 코를 골며 잤을 겁니다. 내일 바다로 향하는 이 노인에게는 또 바다로 나갑니다. 한 마리 잡지 못하고 또 들어왔을 때 사람들의 소리는 여기저기 들려오지만 그는 오늘 또 최선을 다해 던졌습니다. 들어와서 코를 골고 잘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게으르고 나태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불평하고 원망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부정적인 사고를 갖고 인생을 살아가서 무너지는 것은 내 책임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런저런 상황을 만날 때 우리가 두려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 우리 앞에 있지만, 그러나 살아계신 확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이 그 은혜에 감사하며 그리고 오늘을 작지만 감사할 줄 아는 그런 성도들에게 오늘 하나님은 분명하게 만족함을 주시고 그리고 그 마음에 이루 말할 수 없는 평안함과 기쁨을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말씀을 보내면서 나는 주님 안에서 만족한다. 나는 주님 안에서 나는 자족한다. 궁핍에도 풍부에도 이루 말할 수 없는 가난함에도 어떤 상황에도 오늘 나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오늘 나는 주 안에서 할 수가 있다. 감사하다, 감사하다. 진정한 만족함을 알 줄 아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행복한 사람과 불행한 사람의 차이는 어떤 이는 종이 한 장의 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행복과 불행한 사람의 차이는 아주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마치 종이 한 장과 같이 만족한 사람과 끊임없이 집착 가운데서 자꾸만 쥐려고 하는 사람과의 만족하지 못한 사람의 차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진정으로 오늘 우리는 모든 일에 여러분 이렇게 감사하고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자족할 수 있는 사람, 자신의 삶에 만족하고 오늘도 부족하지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되 감사할 줄 아는 사람, 오늘 이런 사람이 진정으로 평안히 눕고 잘 수가 있는 은혜를 누리는 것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평안한 쉼과 잠은 그냥 오지 않습니다. 마약을 하면 그냥 올 수는 있겠습니까? 술을 많이 먹으면 평안히 잠을 잘 수 있겠습니까? 온갖 종류의 모든 것들을 다 몸속에 집어넣어야 평안히 잠을 잘 수 있겠습니까?
점점 잠을 잘 수는 있을는가 모르겠지만 그 사람의 모든 육체와 정신과 영혼은 무너집니다. 다 무너집니다. 우리가 그와 같은 것을 하지 않아도 여전히 우리의 마음에 불평이 가득하고 원망이 가득하고 짜증이 가득하고 우리 마음에 이렇게 수없는 많은 부정적인 것들이 가득 담겨져 있다면 오늘 그 사람의 심령이 평안하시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고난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로부터 오늘 이 시인의 어려움이 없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두 가지가 분명했습니다. 확실하시고 완전하신 하나님이 오늘 나를 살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확실히 믿었기에 그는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했고 그 은혜를 구했던 오늘 다윗이 이렇게 편안한 그러한 눕고 잘 수 있는 은혜가 그에게 임하였고, 그리고 매일매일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지금 주신 그 일에 자족하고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 정말 기쁘고 너무 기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웃음소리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감사하는 소리입니다. 찬양하는 소리, 감사하는 소리가 울리면, 웃는 소리가 여기 울리면 진짜 감동을 받습니다. 여호와께서 나에게 웃게 하심이요, 여호와께서 사라에게 웃게 하심이요, 여호와께서 웃게 하심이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감사함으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떤 예기치 못한 상황이 우리 앞에 있다 할지라도 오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매일매일 감사함으로 평안히 눕고 잘 수 있는 이러한 놀라운 은혜가 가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생명의 주 말씀, 모든 사람을 살리는 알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주 말씀.